는 부위별 고민 부위에 대한 집중 관리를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얼굴에 리프팅을 원한다 그러면요, 바디젤을요 전체적으로 도포를 한 후에 헤어라인 부분에서 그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도록요 지그재그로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을 가주시고 위로 올려주시면 되세요. 문질문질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눈꼬리도 올라가시고요. 얼굴이 전체적으로 리프팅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아침 저녁으로 일 회씩 관리를 해주시면요, 효과는 더 좋으시고요. 그 다음에 팔자주름 고민이신 분들은요, 이 상태로 관리를 하시다가 팔자주름 부위에 여기 광대뼈 라인이 있거든요. 코 옆에서부터 광대뼈 라인을 따라서 한 번씩 쭉 파주세요. 파주시면서 눈동자 밑에, 광대뼈 밑에 부위에서요, 한 오 초 정도 머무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팔자주름 부위를요, 그냥 고민 없이 위로 쭉쭉 밀어주시다가 전체적으로 날 눕혀서요, 한번 쭉 훑어주시고 배농의 형식으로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턱이 고민이시다, 사각턱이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은요, 귀 앞에 세워서 움푹 들어간 부위에 한 오 초 정도 머무르시고요. 오 초 정도가 지나면 다시 날을 살짝 세워서 턱을 아래에서 위로 긁어주시는데, 긁다 보시면 유난히 우두둑 우두둑 걸리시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문질문질 해주시면 되세요. 그런 다음에 귀 뒤 예풍에서 날 세워서 한 오 초 정도 머무르시다가 배농의 형식으로 쭉 밑으로 내려주시면 끝이 납니다.